자, 오늘은 to부정사, to 동사 원형 사용하는 영작을 한번 해볼 거거든요. 일단 보기 일 번, 마이크는 일 번이죠. 다음에 원한다 이 번, 책들을 읽는 것을 삼 번이에요. 그러면 순서대로 하면은 마이크는 이니까 마이크. 그다음 원한다 했으니까 want 쓰는데 여기 마이크가 삼인칭 단수니까 s를 붙여요. 그래서 Mike wants. 그다음 우리가 want라는 동사는 뒤에 책들을 읽다라는 그 형태는 모양은 read books거든요. read books. 근데 이제 read는 동사잖아요. 그럼 그 동사를 명사처럼 쓸 수 있는 방법은 앞에 to read 이렇게 쓰거나 아니면 reading 이렇게 read에다가 ing 붙이거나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 want라는 단어는 뒤에 그 동사를 쓸 때는 to 동사 원형만 쓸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to read 이렇게 쓰거든요. 그래서 Mike wants to read books 이렇게 쓰면은 마이크는 원한다, 책 읽는 것을 이렇게 되는 거죠. 책은 셀 수 있기 때문에 book에다가 s를 같이 붙이면서 쓰면 됩니다. 다음 이 번 티비 프로그램을 보는 것은 도움이 된다를 해봅시다. 티비 프로그램을 보는 것은이 일 번. 자, 이게 도움이 된다 여기가 이 번인데 우리가 도움이 된다라는 말은 이다 플러스 도움이 되는 이라는 형용사. 그러니까 이다에 해당하는 비동사하고 뒤에 형용사하고 이렇게 연결돼서 도움이 되다라는 뜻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문장 만들어 보면 티비 프로그램을 보다가 영어로는 watch a 티비 program이거든요. 근데 이제 보는 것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거는 명사죠, 명사. 그렇기 때문에 앞에다가 to를 붙여줘요. To watch a 티비 program 이렇게 되거든요. To watch a 티비 program. 그 다음에 이제 도움이 된다라고 해서 비동사 이제 to watch가 주어기 때문에 단수 취급이에요. 그래서 is 쓰면 됩니다. 그게 이제 마다 도움을 준다라고 했으니까 is helpful 이렇게 되죠. To watch a 티비 program is helpful 이렇게 돼요. 그럼 이제 is가 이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helpful이 어, 보어로 오는 이형식 문장이 되는 거죠. 다음 삼 번 눈싸움을 하는 것은 재밌다 예요. 그러면 눈싸움을 하는 것은 일 번이겠죠? 그 다음에 재밌다 이 아이가 이 번이에요. 재밌다 라는 것도 이다 플러스 재미있는 이 합쳐진 거거든요. 그러면 눈싸움을 하다가 숙어 표현이 have a snowball fight라는 게 있어요. 근데 눈싸움을 하는 것이라고 했기 때문에 앞에 뭐 쓴다? To have a snowball fight 이렇게 하면 되죠. To have a snowball fight. 그 다음에 이제 to have가 주어이기 때문에 단수 취급이라서 is를 써요. 그리고 재미있는 이라는 fun을 붙이면 됩니다. To have a snowball fight is fun이 되는 거죠. 자, 이거 is가 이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fun이 형용사로 보어로 오는 이형식 문장이 됩니다. 다음 사 번. 그는 치유법을 개발하는 것을 원했다라는 문장을 해볼게요. 그는 일 번 원했다, 이 번 치유법을 개발하는 것인데, 자, 개발하는 거 삼 번, 치유법을 사 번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그는이니까 he겠죠. 그다음 원했다라는 거는 want의 과거형 ed 붙여서 wanted가 되겠죠. He wanted. 그 다음에 이제 개발하는 것이라고 했는데 개발하다는 develop이라는 동사가 있는데 우리가 아까 위에서도 말했지만 want는 뒤에 동사를 쓸 거면은 to 동사 원형을 이렇게 써야 돼요. 그래서 to 뒤에다가 develop 이렇게 붙이면 됩니다. He wanted to develop 한 다음에 이제 치유법이 cure이거든요. 그래서 a cure 이렇게 쓸 거예요. He wanted to develop a cure 이렇게 하면은 그는 원했다, 개발하는 것. 자, 우리가 wanted라는 동사는 삼형식 동사라서 뒤에 to develop이라는 목적어가 따라 붙었고요. 이 to develop이라는 동사도 삼형식 동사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뒤에 a cure이라는 목적어가 따라 붙는 전체 문장은 삼형식 문장이 되겠죠. 다음에 오 번. 그는 그 작문 수업을 듣지 않기로 결심했다. 그는 일 번 결심했다. 이 번 자, 듣지 않기로 라고 했어요. 수업을 듣지 않기로인데 그 작문 수업을 해가지고 그냥 한 번에 같이 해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수업을 듣다가 영어로 take the class거든요. 자, 그러면 그는이니까 he라고 하겠죠. 결심했다 과거죠. 그러면 decide에다가 decide 있죠. 여기다가 d를 붙입니다. 그럼 과거형이 되죠. He decided 하면은 그가 결심했다. 자, 우리가 결심하다라는 동사도 뒤에 동사 쓸 거면은 to 동사 원형을 써야 돼요. 근데 이제 수업을 듣다라는 말은 take the class가 되는 건데, 자, 여기서는 이제 작문 수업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writing course라는 단어를 쓸 거예요. writing course. 근데 듣지 않기로 했기 때문에 앞에다가 뭐 쓰냐면은 not to take라고 쓰면 돼요. Not to take. 그렇게 하면은 안 듣는 거거든요. 작문 수업이라고 했기 때문에 the 글쓰기니까 writing 수업 course로 받아줄게요. Course. He decided not to take the writing course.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decide도 삼형식 동사로 쓰이는 문장이고 여기 뒤에 not to take의 take도 삼형식 동사로 쓰이는 문장에서 뒤에 the writing course가 take에 대한 목적어로 왔거든요. 전체 문장은 삼형식 문장이죠. 다음 육 번. 그들은 채소들을 먹는 것을 시작했다. 그들은 일 번 시작했다. 이 번 먹는 것을 삼 번 채소들을 사 번 이렇게 갈게요. 자, 그들은이니까 They 시작했다 과거죠. Start에다가 ed를 붙입니다. Started 됩니다. 다음에 먹다라는 말은 eat이죠. Eat. Eat이나 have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어 근데 이 eat이라는 동사를 쓸 건데 우리가 started라는 동사는 뒤에 to eat도 쓸 수 있고요. Eating이라고도 쓸 수 있어요. To 동사 원형도 있고 ing도 올 수 있는 문장이 그 단어기 때문에 동사가 start가 그래서 둘 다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채소들을 먹는다고 했기 때문에 뒤에 vegetables 이렇게 쓰면 되겠죠. They started to eat vegetables. They started eating vegetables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started는 삼형식 동사라서 뒤에 to eat, eating이 삼형식 어, 여기 목적어로 왔고요. 이 eat, to eat, eating 얘도 삼형식 동사라서 뒤에 vegetables라는 목적어가 온 문장 전체는 삼형식 구조예요. 다음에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 남았죠? 칠 번 그들은 그 비밀을 지킬 것을 약속했다 예요. 자, 그들은 일 번 약속했다 이 번 그 비밀을 지킬 것을이 삼 번인데 우리가 비밀을 지키다가 숙어 표현이 keep a secret 이거든요. 자, 그럼 그들은이니까 they 약속했다 promise. 근데 여기다가 d를 붙여줘야 과거형이 되죠. They promised. 그 다음에 뭘 약속했냐? 비밀을 지키는 건데 우리가 promise라는 동사도 뒤에 동사가 목적어로 올 경우에는 to만 붙여줄 수 있어요. 그래서 to 약속을 지키다가 keep. 그 다음에 그 비밀이라고 했기 때문에 정해져 있어서 the를 쓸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secret 이렇게 되는 거죠. They promised to keep the secret 이렇게 됩니다. They promised. Promised 삼형식 동사고 뒤에 to keep 이 아이도 삼형식 동사라서 뒤에 목적어로 the secret 따라오는 전체 문장 구조는 삼형식 문장이에요. 다음 팔 번 그의 일은 그 동물들을 돌보는 것이다 예요. 그의 일은 일 번. 자, 그 다음에 이다 이 번. 자, 돌보는 거 삼 번, 그 동물들을 사 번 이렇게 봅시다. 자, 그의 일이라고 했기 때문에 his job이 되겠죠. 그 다음 이다라고 했으니까 is 꼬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뭐뭐 하는 것이다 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돌보다가 숙어 표현이 take care of, look after, care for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는 look after를 한번 써볼게요. His job is to를 꼭 붙입니다. 그 다음에 look after 하면은 look이랑 after이라는 전치사가 만나면 돌보다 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우리가 his job is to look after 해서 이때는 돌보는 것이다 할 때 to look after도 쓸 수 있지만 여기에 to look 자리에 looking도 돼요. looking. 그래서 look에다가 ing 붙여서 동명사 만드는 거 얘도 되거든요. 그래서 looking after도 됩니다. 그 다음에 그 동물들이기 때문에 the animals가 되겠죠. The animals.
자, 그럼 his job is to look after the animals. His job is looking after the animals. 이렇게 될 거예요. 자, 우리 is는 이형식 동사고요. 그 다음에 look after 얘는 삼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the, the animals가 목적어로는 전체 문장은 이형식 문장입니다. 전체 동사가 is이기 때문에. 다음 구 번. 첫 번째 단계는 너의 목표를 정하는 것이다 라는 문장을 해봅시다. 자, 첫 번째 단계는 일 번. 이다 이 번. 너의 목표를 정하는 거 삼 번 이렇게 할게요. 그럼 첫 번째 단계 the first step이죠. The first step. 그 다음에 이다 해서 is가 또 오겠죠. 우리가 목표를 정하다가 set one's goal이에요. Set one's goal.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설정하다라는 뜻이니까 to 붙일 거고 set 쓸 거예요. 그 one's에 해당하는 거는 소유격이기 때문에 너의 목표니까 your 쓰고 goal 이렇게 쓰면 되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 아까 위에처럼 마찬가지로 비동사 뒤에는 to set도 쓸 수 있지만 뭐도 쓸 수 있다? Setting도 됩니다. 그래서 setting your goal 이렇게도 돼요. 자, 그러면 is는 이형식 동사로 쓰여가지고 to set setting이 보어로 오는 거고 이 to set setting은 삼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your goal이라는 목적어가 와서 전체 문장은 is가 동사이기 때문에 이형식 문장이 되겠죠. 다음 십 번. 그의 새해 결심은 외국어들을 완전히 배우는 것이다. 그의 새해 결심은 일 번. 이다 이 번. 어, 배우는 거죠, 배우는 거. 근데 완전히 배우는 거 돼가지고 우리가 master이라는 단어를 쓸 거예요. 그 다음에 외국어들을 이 사 번이죠. 그럼 그의 새해 결심은 이기 때문에 그의라고 했으니까 his가 되겠죠. 새해 하면은 New Year's죠. New Year's. 그 다음에 결심이 resolution이란 말이에요. resolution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다라고 해가지고 is 쓰면 되죠. 그 다음에 완전히 배우는 게 to master이에요. To master. 다음 뭘 master하냐? 외국어기 때문에 foreign language 쓰면 되겠죠. Foreign language 이렇게 됩니다. His New Year's resolution is to master foreign language 이렇게 되죠. 자, 여기서 보면 is가 이형식 동사고요. 자, 우리 to master 여기 자리에도 뭐 쓸 수 있겠어요? Mastering 가능하겠죠. Mastering ing 붙인 것도 가능해요. 그래서 to master, mastering 얘는 삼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뭐가 붙는다? Foreign language가 목적어 오는 거고 전체 문장은 이거는 이형식 문장입니다.